7호선 대형 평수 찾고 계셨다면 이 집을 꼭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부평구청역까지 도보거리 2분밖에 안 걸리고요. 평생 막힘없는 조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신트리공원, 예, 주변에 공원들도 많이 있고요. 조금만 올라가시면 부평 시장역, 예, 더블 역세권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부평구청역 바로 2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. 지금 분양가를 많이 인하했습니다. 3억 초반부터 중반, 예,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대형 평수를 찾으신다면, 정남향집을 찾으신다면 이 집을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